자, 이어지는 두 번째 라운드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락스의 선택, 광산 뽀글뽀글 용암굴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골든샤크로 갈 것이냐 아니면 마피아로 갈 것이냐 그 선택이 갈렸죠.
자, 골든샤크로 가주면서 뭔가 콤보를 또 약간 좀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네,
오,
상대 괴롭히는 것도 좋기도 워낙 좋고요.
정민
그렇죠.
골든샤크를 타고 정민 그리고 시우가 안정적으로 다 들어갔다 앞선 트랙에 이어서 다시 한번 좀 초반 순위 자체를 좋게 가져가요.
바로 앞에 있는 선수를 타겟팅에 상관없이 정확하게 저격해서 떨궈 놓고 이 칼레이도가 보석을 쌓으면서 앞쪽으로 갈 수 있게 하려는 움직임을 양팀 모두 똑같이 보여주고 있어요.
네, 두 칼레도가 일단은 잘 지나가곤 있거든요.
자, 램공시우 지금 양팀의 칼레이도들 앞쪽에서 신경전 있죠.
네, 그리고 우주선이 한번 들어왔기 때문에 도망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과연 이 락스의 전승 트랙을 깨부술 수 있을 것이냐. 자, 게임코치 입장에서도 약간 쉽지 않을 거 알거든요.
그렇죠. 쉽진 않겠습니다만 여전히 순위는 좀 얽혀가고 있는 양팀입니다.
아, 공방이 격렬하기 때문에 지금 아이템 쌓아줄 시간이 없어요.
자, 시우도 해지만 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시우 선수도 약간 불안불안한 앞쪽 라인이긴 한데요.
자, 루비 바나나 깔고 나서
오, 겨우.
네.
예. 오호!
와우.
이거!
네.
야, 정민.
어떻게든 1위만 보내면 된다는 생각이었는데 자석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정원 선수가 쫓아갈 수 있는 상황이 됐죠.
네, 그리고 물론 묶어놓긴 했었는데 여전히 좀 미들 라인을 쥐고 있기 때문에 락스가 약간 마음 급해집니다.
저 램공 선수가 자폭으로 한번 허리 딱 끊어주면 좋은데요.
그렇죠. 일단 시우가 다시 한번 붙어봐요. 정원에게 말이죠.
근데 1등이 또 잡혔어요.
네.
한 번 더.
이거 시우 또 잡혔고요.
램공의 무리였는데, 자, 이거
네, 정원 해지만
한 방 더, 한 방 더.
또 잡혔어요.
있거든요. 야, 계속 잡혀요.
이러면 뭉쳐갑니다. 이러면 뭉쳐가요.
자, 떴고요.
그러면 자석.
바리케이트.
네.
자석 3개 들고 있는 락스.
자, 그리고 부스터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자, 램공의 부스터 그리고 자석의 3개 락스.
이러면 마지막 포지션도 중요해요. 자, 복제미사일 띄우고요.
그렇죠. 정원.
근데 자석이 꽤 있거든요, 뒤쪽.
록시의 물한방, 록시의 물한방,
자, 쉴드 뒤쪽 자석.
자, 과연 자석.
자석 마지막
알케인
물, 록시,
아!
물한방!
록시, 물, 록시.
게임 코치의 레빗이 들어갑니다.
와, 록시 선수가 물한방 딱 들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자석 당겨짐과 동시에 알키 누르는 선수를 호응하기 위해서 제대로 꽂아줬네요.
와, 정말 찰나의 순간에 많은 것들이 뒤바뀌었어요.
아니, 어떻게 이 찰나가 진짜 영원히 기억에 남을 정도로 이거 마지막에 팀을 잡을 수도 있는 거고 끝에 어떻게 이렇게 가나요?
네. 와, 운이 아니었습니다. 록시 선수가 물폭탄을 들고 확실하게 눈치를 보면서 타이밍을 재는 모습이 살짝 나왔었거든요.